경춘자의 라면 땡기는 날, 이거 짬뽕라면 제일 매운맛으로 시켰어요. 여기 공간이 조금 협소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아, 계란도 하나씩 추가했고 공깃밥도 추가했습니다. 뭐야, 떡인 줄 알았는데 버섯인가? 오징어? 버섯인 줄 알았는데 오징어네요. 와, 계란. 어묵도 들어가네요. 전 생각보다 안 매워요. 맛있다. 오징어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계란. 3시에 왔는데도 사람이 되게 많네요.
저 쨍라면에 떡 들어간 게 떡만두죠?
예예, 짱라면이 떡이 남아서 들어가는 떡만두입니다.
떡만두 하나 주세요.
떡만두 하나요? 계란 넣으세요.
뚝배기에 나와서 계속 뜨겁네요. 오. 라면을 요런 뚝배기에 먹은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아, 뜨거워. 보이시나요? 아, 밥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와.
아주 맵게 두 개, 계란 두 알씩. 아주 맵게 두 개, 계란 두 알씩. 응.
음.
하시겠어요? 짬뽕이는 안 매워요. 짬뽕만 매운 거예요.
아, 뜨거워.
라면.
맛살이 들어가네요. 게맛살이.
라면. 라면 어느 분?
와, 땀났네. 오, 요구르트를 주시네요. 두 명부터는 이제 방에서 드실 수 있고요. 한 명은 여기서 드셔야 된다고 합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서울 경복궁 옆에 있는 경춘자의 라면 땡기는 날 이렇게 와서 먹어봤는데요. 치즈라면도 먹어보고 싶고 해장라면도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냥 먹방 찍으니까 저는 짬뽕라면 제일 매운맛으로 2그릇 먹었습니다. 그러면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